여러분 안녕하세요. 훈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의 무의식의 속마음을 보려고 하는데요. 원래 무의식이라는 영역이 좀 사람들이 잘 못 느끼는 그런 영역이라고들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표면적으로 느끼시는 것과 그리고 본인의 무의식이 느끼는 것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의 무의식의 속마음을 보려고 합니다. 다섯 개의 카드 중에 가장 끌리시는 카드 하나를 골라주세요. 카드 고르실 시간 드릴게요. 카드 번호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어, 먼저 일 번을 뽑으신 분께서는 좀 생각이 너무 많으신 분으로 보이거든요. 지금 현재로서의 그 생각이 많은 걸 수도 있고, 어, 원래도 생각과 걱정이 많으신 분일 수 있겠는데요. 일 번 분은 좀 감성도 풍부하시고 감정 기복도 있으신 분으로 많이 보이고, 어, 좀 힘들었던 상황을 겪으셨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으로서는 날이 굉장히 서 있어 가지고 좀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못 대하겠다든지 어, 이런 식으로 생각이 너무 많아서 잡생각도 많고 어떤 것에 대한, 어, 많은 생각을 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어, 그 상황이나 관계가 좀 생각처럼 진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무의식의 속마음은 좀 감정적인 그런 충족을 되게 원하는 걸로 많이 보이거든요. 지금 생각도 너무 깊이 빠져 있고 좀 거의 어떤 분들은 속세를 떠나고 싶을 만큼의 그런 스트레스와 걱정에 휩싸이신 모습이고, 어, 그, 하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보면, 어, 이걸 되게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서도 생각이 많은 모습인데, 이게 무의식인데, 어, 무의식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도 되게 많이 받고 있고 그런 모습인데, 여러분께서는 그냥 내가 원래 이러니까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을 걸로 보여요. 하지만 이 일 번 여러분의 무의식과 비슷하게, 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생각도 많으시지만 그것이 좀 지나갈 일이라고 많이 생각을 한다든지 이것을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보이는데, 음, 여러분은 좀 어떻게 보면 깨달아야 된다고 하거든요. 어, 지금 일 번 분께서 어, 감정적으로나 멘탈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심각하게 좀 힘든 상황일 수가 있다, 그렇게 보이고, 그래도 여러분께서는 믿을 만한 친구라든지 믿을 만한 가족이 있으신 분들로 많이 보이고, 어, 일 번 분들은 너무 착하기 때문에 좀 당하고 산다든지 이런 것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일 번 분께서는 좀 착하다는 말을 많이 들으신다든지, 음, 너는 진짜 법 없이도 살 것 같다 이런 말도 좀 종종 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어, 앞에서는 사람들을 대할 때는 그렇게 착하다는 평가, 뭐 착한 아이 컴플렉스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 내가 이렇게 해야 착하다는 평가를 받으니까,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으니까, 어, 이런 식의 생각도 좀 꽤 있으신 걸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믿을 만한 친구, 좋은 친구, 좋은 가족, 믿을 만한 가족, 어, 그런 사람들은 있지만 정작 일 번 분들은 뭐 집에 와서든지 혼자 있을 때 좀 속이 썩어 문드러질 정도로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특히 무의식 쪽에서 어, 일 번 분들이 느끼는 정도보다 훨씬 좀 안 좋은 상황으로 많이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 분들께서는 어, 남들을 위해서 사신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어, 모든 우선순위에 본인을 일 번, 영 번으로 놓으시고 좀 본인 자신을 좀 돌보고 좀 본인 자신을 많이 위하시는 게 좋을 걸로 많이 보여요. 어쨌든 일 번 분들은 좀, 어, 종교를 믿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 아니면 좀 명상을 통해서 본인을 좀 진정시키고 좀 되돌아보시고, 어, 그리고 남들과 있을 때 너무 퍼주기만 하려고 한다든지 좀 착한 사람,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좀 내려놓으시고, 약간 남자분이시든 여자분이시든 마녀같이 조금은 못되게 굴어도 괜찮거든요. 일 번 분들은 지금도 충분히 도덕적이고 착하신 분들로 많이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기, 어느 정도는 좀 이기적으로 구셔도 좋을 걸로 많이 보이거든요. 너무 본인 자신을 스트레스를 주지 마시고, 어, 좀 본인의 착한 아이, 좋은 사람 이런 틀을 좀 벗어버리시는 게 어떨지, 어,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일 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이 번을 뽑으신 분들께서는 이 앞전에 좀, 어, 잘 진행이 됐던 상황이나 그 관계에 있어서 어떤 좀 막힘이 있으셨던 걸로 많이 보이고, 이번 분들은 스트레스 좀 잘 받는 스타일이라든지 조금 예민하다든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한테 좀 센 성격 같다는 그런 말들을 듣는 분들로 많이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좀 현재 상황이나 그 관계에 있어서 좀 권태로움을 느끼신다든지 아니면 진행이 좀 빨리빨리 안 되는 것에 있어서 약간 정체기로 많이 보이고, 좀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좋은 소식 같은 거, 깜짝 소식 같은 걸 좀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로 많이 보여요. 지금으로선 약간 포기 상태이기도 한데 좀 놔버릴까? 그냥 더 이상 뭔가를 기다리지 말까? 이러면서 좀 지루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이번 분들께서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좀 심적으로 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께서는 주변 평가에서는 되게 똑똑하고 똑부러지고 이런 이미지가 많으실 걸로 보이고, 그러면서 좀 기센 것 같다 이런 평가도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지금 무의식은 굉장히 지금 지루하고 권태롭고 그러면서도 본인이 어쩔 수 없음에 좀 생각만 많이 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러면서도 아 그냥 이것을 놓아버릴까, 포기를 할까, 진짜 말 그대로 이 혼돈의 좀 상태인 걸로 많이 보이는데요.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은 그것을 잊기 위해서 친구들과 자주 만난다든지 본인의 그런 소비적인 측면이 큰 취미 활동을 많이 즐기신다든지 어떤 모임에 많이 나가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 생각을 안 하려고 좀 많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 좀 그것에 대해서 잊기 위해서, 생각을 안 하기 위해서 좀 다른 쪽으로 좀 많이 도시는 모습인데요. 지금 카드가 조언으로 좀 지금 멈추라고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께서는 어쩌면 일상적인 생활은 하고 계실진 모르겠지만 무의식 중에 약간 지금의 현실을 잊기 위해서 조금 정신이 너무 딴 데가 있으신 건 아닌지 이런 걸 한번 되돌아보실 필요가 있을 걸로 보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좀 갑작스럽게라든지 좀 좋은 소식, 깜짝 소식이 오기를 바라시는 그런 은연중의 마음이 나왔고, 그리고 여러분께서는 약간 주변인들에게 너무 예민하게, 예민보스처럼 대하신다든지 좀 센 성격처럼 대하신다든지 이러면서 좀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어, 카드상으로는 좀 그것에 대해 왈가왈부하는 주변인들이 어, 많은 걸로 나왔어요. 하지만 이번 분들은 겉으로는 그렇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어, 여리시고, 그런데 사람들이 겉으로만 많이 세게 보는 그런 경향이 있어 보이고요. 어, 그럼에도 이번 분들은 또 뚝심도 있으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멘탈적으로는 강하신 분들인데 어, 현재로서는 어, 현실을 잊기 위해 뭐 유흥이라든지 친구들과 많이 만나 논다든지 뭐, 어, 다른 오락적인 요소를 찾아서 하시고 계신다든지 약간 다른 데 정신을 많이 쏟으려고 하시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약간 그 점을 좀 주의하심이 좀 멈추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혼돈과 변화, 그거를 좀 가만히 받아들이시는 게 좀 많이 좋을 걸로 보여요. 하지만 이번 분들께서는 이렇게 무의식에도 어느 정도 강인함이 있으시기 때문에 잘 해내실 거라고 나왔고요. 어, 그래서 이번 분들은 좀 짧은 시간이더라도 좀 혼자 보내는 그런 시간을 많이 점점점 늘려보는 것도 좋을 걸로 많이 보여요. 어, 어쩌면 이번 분들께서는 좀 혼자 있는 걸 못하는 스타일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번 분들은 좀 세 보인다 세 보인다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도 좀 인기가 좀 있는 스타일, 많은 스타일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외롭지 않을 법도 한데 남들이 봤을 땐 외롭지 않을 법도 한데 혼자 있는 걸 못 견뎌 하는 분들도 많아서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시고 혼자 지, 혼자 지낼 수 있는 그런 노력도 많이 해보심이 좋을 걸로 보여요. 어, 이번 분들은 좀 뭘 해도 마음이 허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기 때문에 음, 너무 좀 어떤 상황이 변하기만을 기다리고 계신다든지 뭐 이러시진 마시고 좀 본인이 나서서 좀 적극적으로 상황에 뛰어드심도 아주 좋을 걸로 보여요. 이번 분들은 게으르신 분들은 아니지만 그냥 약간 그런 느낌, 뭐랄까 이게 미래를 잘 모르겠고 좀 답답하고 본인도 그러기 때문에 좀 자꾸만 마음이 콩밭에 가고, 그리고 다른 요소, 오락적인 요소로 많이 풀려고 하면서 좀 현실에 순응하기는 싫은데 그렇다고 순응을 안 할 수는 없고 뭐 이런 식이어서 이번 분들이 많이 답답하실 걸로는 많이 보여요. 어, 본인도 많이 답답하시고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도 좋은 날 뭐 좋은 상황 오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만 하고 계시는데 음, 약간 자제, 오락적인 요소에 빠지시지 않게 좀 자제를 하시면서 어, 혼자 있는 시간을 더 투자하시고 좀 늘려보, 늘려가셔 보심이 좋아 보입니다. 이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어, 삼 번을 뽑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좀 어떤 상황이나 관계에 있어서 좀 변화의 기로에 서 계신 분들이 많을 걸로 보이고, 현재로서 조금 그것은 좀 큰 상황의 변화, 큰 관계의 변화일 수도 있겠고, 어, 좀 충격적인 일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 좀 생각도 많아지시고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많이 혼돈에 계실 수 있는 모습이고, 그 앞전에 좀 이 관계나 상황에 있어서 굉장히 판단도 어, 이성적이지만 빠르게 내렸어야 했다든지 좀, 좀 나를 세워서 단호하게 결단을 내렸어야 했다든지 이런 모습으로 많이 보이는데요. 어, 지금으로서는 좀 무의식을 보면 좀 마음도 황폐하고 하지만 좀 빨리 좀 이 상황이나 이 관계가 어, 나의 컨트롤 아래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어, 현재로서는 되게 뭔가 그게 막힌 모습이죠. 좀 진행이 잘 안 되고 있어서 그런지 이게 좀 어떤 특정한 특별한 그런 사건이 없으시더라도 좀 무의식 중에는 좀 본인의 그런 일상적인 것이 좀 빠릿빠릿하게 좀 진행이 좀 더디게 가고 있다, 이렇게 많이 느끼시고 계신 걸로 보이고, 어, 삼 번 분께서는 좀 어떤 방향을 잡고 관계나 그 상황에 있어서 좀 출발을 다시 또 하시긴 했는데 약간 좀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그 지금 상황이, 그 어떤 관계나 그 상황이 어, 좀 앞만 보고 달리시는 느낌이어서 좀 어쩌면 좀 주변 좀 둘러보셔야 될 것 같은데, 마음이 너무 급하고 좀 생각도 많으신데 그러면서도 이성적으로 좀 자기 주관적인 기준이지만서도 그래도 되게 단호하시고 단칼 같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또 욱할 때는 엄청 욱하시고 또 고집도 있으시고 그러셔가지고 어쨌든 지금으로서 마음이 너무 급하기만 하기 때문에 좀 빨리 내 아래, 내 손 아래 좀 이 상황이나 관계가 좀 컨트롤, 내 컨트롤 안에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고 계시는데 그런 게 무의식에도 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언점으로는 좀 약간 디톡스 타임을 가져라. 너무 앞만 보고 달리고 있다. 그래서 좀 여러분을, 여러분의 몸이라든지 좀 멘탈적인 것이라든지 이런 걸 좀 디톡스 해독할 필요가 있고 릴렉스할 필요가 있고 좀 놔주라고 하고 있거든요. 좀 본인을 너무 채찍질하면서 가지만 마시고, 어, 여기 카드에 어, 나중에 좀 무의식도 만족을, 대만족을 할 수 있는 카드가 나왔고, 그 상황은 어떻게 보면 생각지도 못하게 좀 확 풀리면서 좀 계속 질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 너무 조급증을 내지 않으셔도 일은 만족스럽게 풀릴 것으로 나왔기 때문에요. 여기서도 여러분께서 좀 안정을 좀 취해야 된다, 그렇게 나와서 여러분께서 너무 급하게 만약에 말을 타고 가고 있는 사람이라면 막 채찍질을 막 하면서 앞으로 계속해서 가고 계신 거죠. 그러면서도 상황은 뭔가 나를 도와주지 않는 느낌이고, 어, 그래서 굉장히 삼 번 분께서 답답하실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분께서는 카드에서 어, 나중에 굉장히 무의식도 대만족을 할 수 있는 모습이고, 그것은 좀 생각지도 못하게 좀 갑작스럽게 어, 확 일이 상황이 그 관계가 잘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조급증 내실 필요 없다, 이렇게 보이고, 어, 여러분께서는 지금 카드상에 지금 컵 카드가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적인 것과 뭐 일적인 거, 뭐 현실적인 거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좀 가, 본인의 감정적인 힐링이 많이 필요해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앞만 보고 달린다든지 아니면 이 변화하는 그 상황에 있어서 좀 너무 맞서려고만 하는 게 아닌가. 좀 어느 정도 순응도 하고 좀 타협도 하시면서 좀 그러면서 좀 유도리 있게 가심이 좀 되게 좋을 걸로 많이 보이는데, 어, 삼 번 분들은 어, 너무 현재 상황이 좀 어렵다고 좀 혼란스럽다고 좀 막히는 것 같다고 하셔서 또 타고 계신 말에 또 채찍질을 너무 계속 하지 마시고 좀 쉬어가는 타임, 좀 주변도 둘러보시고 본인도 힐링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많이 필요하실 걸로 보여요. 카드상으로는 좀 나중에 무의식도 충분히 만족할, 대만족하는 그런 게 나왔기 때문에 어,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길 바래요. 어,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어, 사 번 분께서는 어, 선택의 기로에 서 계신 분들이 많을 걸로는 보이는데, 좀 현재로서는 그 선택의 기로에 서신 게 어쩌면 본인의 판단이나 좀 본인의 의지가 아닌 그런 선택의 기로일 수 있겠다 이렇게 많이 보이고, 어, 여러분은 그래도 좀 주변 사람들한테 도덕적이고 착하다는 평가도 많이 들을 걸로 보이고, 그리고 좀 화합이, 좀 사람들과 화합이 잘 된다는 그런 평가도 많이 들으실 걸로는 보이는데, 현재로서는 어떤 한 가지에 꽂히신 걸로 많이 보여요. 그 한 가지에 꽂히신 게 좀 어떤 상황이나 좀 관계일 수가 있겠고, 또 어떤 요소일 수가 있겠고, 그래서 그것에 한 가지에 너무 꽂히셔가지고 지금 어떤 그 한 가지밖에 안 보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보이는데, 어, 여러분은 이렇게 좀 마음을 두고 떠나가는 것에 있어서 좀 여러분이 원치 않은 선택의 기로라든지 어떤 그 방향을 정하는 데 있어서 잘 될 거야 라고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시고, 어, 하는 만큼 될 거니까 그래도 잘 될 거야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신데, 만-, 예를 들면 두 가지 선택 중에, 어, 본인은 이거를 선택하고 싶어, 본인은 왼쪽 걸 선택하고 싶으셨는데 어쩔 수 없이 오른쪽을 선택해야 하는 그 선택의 기로에 서 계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 번 분들께서는 이 선택하지 못했던 왼쪽 거에 좀 많이 좀 신경이 많이 가 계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좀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려고 하고, 어, 그리고 원래도 좀 긍정적이고 낙천적이신 성격도 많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무의식은, 어, 이렇게 여러분을, 여러분 자신을 쓰담쓰담 하시면서, 어, 하는 만큼 잘 될 거야. 최상의 결과가 나올 거야. 그래, 이걸로 결정하자. 이런 식으로, 어, 마음을 많이 먹고 계신 걸로 보이고, 그래서 실제로 그 관계나 그 어떤 상황에 있어서 그 긍정적으로 마음 먹고 선택을 하셨을 때, 어, 무의식도 나중에 이렇게 어느 정도 안정감을 얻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선택의 기로에 실제로 서 계시거나 좀 본인 선택과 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많이 생각이 드신다고 해도, 어, 그것은 좀 긍정적인 그런 결과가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 조언의 카드에서도 번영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이 선택하거나, 어, 얻지 못한 것에 대해서 너무 미련을 가지시거나 그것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그것만 신경 쓰고 계시기보다는, 어, 여러분의 무의식이 여러분을 토닥토닥 쓰담쓰담 해주고, 어, 긍정적이고 낙천적으로 여러분에게, 어, 메시지를 보내는 것처럼, 어, 너무 낙담만 하지 마시고 좀 앞으로 나아가시면 분명히 괜찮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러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지 않은 것인데 여러분은 이렇게 미로가 없으세요. 여러분은 앞으로 가는 길이 고난이 없으실 거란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마시고 지금 무의식은 이미 여러분을 토닥토닥 하면서 잘 될 거다, 최상의 결과가 나올 거야, 이렇게 해서 우리는 승리를 거머쥘 거야, 여러분 무의식이 여러분께 우리는 승리를 거머쥘 거야, 내 자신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좀 여러분이 얻지 못하거나 지금 상황이 힘드시거나 좀 관계가 힘드시거나 상황이 힘드신 분들도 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여기 미래의 카드에서도 무의식이 어느 정도의 안정감도 갖게 되고 여기 번영의 카드도 나왔고 여러분은 미로나 막다른 길이 없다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어, 오 번을 뽑으신 분들은 지금 좀 앞전에 어떤 상황이나 관계가 끝나신 분들로 많이 보여요. 지금으로서는 그 관계나 그 상황을 종료시키시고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가고 계신다든지 안정이 되신 분들로 많이 보이고, 어, 여러분은 좀 생각도 많은 편이고 감정 기복적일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좀 마음을 다잡으신 분들이 많을 걸로 보여요. 하지만 여러분의 무의식은 좀 이렇게 좀 배신감이라든지 환멸을 느낀다든지 뭐 어떤 마음이 황폐해졌다든지 어, 이러는데, 오 번 분들은 좀 애써 괜찮은 척을 하시는 건지는 몰라도 어, 무의식의 속마음은 조금은 아직 상처가 많이 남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번 분들의 무의식의 속마음을 보면 그래도 여기까지 그 관계나 상황에 있어서 달려온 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을 토닥토닥 해주고 있으면서 잘했다, 잘 완성했어, 우리는 어, 잘 완성했고, 그게 갑자기 일어난 일인 것 같지만 그래도 길고 긴 그 고찰 끝에 그렇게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이기 때문에 어, 너무 이 앞전의 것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다시 또 달려나가자. 이 관계나 이 상황에 있어서 다시 또 달려나가자. 물론 마음적으로 힘들고 피폐해진 건 있을 수 있겠지만 무의식은 그렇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은 그래도 열정을 굉장히 갖고 지금 잘 하고 계신 걸로 보여요. 어, 그리고 여기서도 여러분은 좀 힘겹거나 이런 짐을 짊어지거나 할 일이 없으실 분들로 보이기 때문에 이 카드에서도 나왔듯이 어, 나인컵 굉장히 대만족을 또 앞으로도 하실 게 남았다. 하지만 카드상으로 보면 여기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약간 남아 계신 거는 좀 여-, 마음이 조금 닫힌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좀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을 대한다든지 어떤 요소를 대하실 때, 어, 조금은 마음이 닫혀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느끼고 계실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마음을 좀 유하게 가지시고 마음을 열린 마음으로 조금 마음을 여시는 게 좋을 걸로 많이 보이고요. 어, 오 번 분들께서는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풍요롭고, 어, 아주 만족스럽고, 어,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 너무 걱정하실 건 없고, 무의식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까지 잘 달려왔고 앞으로도 잘 달려나가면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어, 여러분이 어떤 지금 현 시점에서 행운이 오신 분들도 있을 걸로 보이고 행운이 곧 오실 분들도 있을 것인데, 오시긴 오실 건데 그것을 좀, 어, 행운이 오시긴 오실 분들인데 그 행운이 너무 당연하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란다고 카드는 말하고 있어요.
어, 오 번 분들께서 좀 주의하실 점을 말씀드리자면, 좀 급하게, 성격 급하게 하시다가 어, 좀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자, 이렇게 많이 보이고, 성격 급하게 판단을 내리거나 어떤 행동을 하시기보다는 어, 좀 더 심사숙고하는 그런 면도 필요할 걸로는 보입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쨌든 나중에 어, 굉장한 만족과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분들, 그리고 이런 고생이나 앞으로 역경이 없으실 분들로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열린 마음, 그런 열린 마인드 좀 장착을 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오 번 분들도 여기까지 할게요.